쓰리콤보. 여러분 반갑습니다. 쓰리콤보 초록이.
둘기.
쓰리콤보 아소리.
<laughs> 양교가 또 저희 맏형들한테 또 이제 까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센 사람을 좀 데려와야 된다 그래서 아소리 형을 이렇게 또 데리고 왔는데.
아 근데 양교가 맨날 나한테 그랬던 게 아소리 형 자기가 꽉 잡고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
나도 들었어.
진짜.
근데 저번에 나랑 팔씨름 했잖아. 그거 한 번 이겼다고 걔 염병을 나한테 떤다니까.
아니 그 지금도 자랑한다니까요. 하루에 3번씩.
근데 형이 처발린 건 사실이잖어. <laughs>
아니 지긴 졌어. 네, 지긴 져서 들어가서 내가 레슬링으로 좀 복수를 했어.
아 그래서 오늘 양교한테 형이 좀 쓴소리를 해주시면 저희 말은 안 들어요.
<laughs>
그래서 형이 혹시 양교 좀 따끔하게 혼 좀 내줄 수 있습니까?
혼을 내릴 수 있어. 어느 정도로 해야 돼? 막 너무 근데 애가 쫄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
아, 아니요 진짜.
아니 근데 양교도 좀 충격이 필요하니까 아소리 형이 진짜 양교가 솔직히 아소리 형한테 많이 까불까불거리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렇지.
한번 정색 한번 싹 시원하게 한번.
이렇게 생겼는데 나한테 막 나를 놀리고 이렇게 하는 거는.
그러니까 안 때리고 안 화낼 걸 아니까 그래. 아소리 형이 평소에 성격이 좋잖아요. 생긴 거랑은 다르게. <laughs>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진짜로 정색 한번 해주시면은 양교도 근데 참교육 한번 당해야 돼요.
욕 좀 이렇게 막 쳐도 돼?
아 예.
예.
상관없어?
예, 형님 편하게 맨 처음에는 장난스럽게 받아주다가.
야, 너 선 넘지 마라. 야, 너 일로 와봐. 이런 식으로.
그 정도만 이렇게.
예.
그러니까 내가 조금만 뭐라고 해도 애들이 이렇게 무서워하고 왜 이럴까 봐 걱정돼서 그러나.
아 맞짱 뜰래요?
아 근데 이렇게 막상 웃는 얼굴이지 막 이렇게 막상 정색을 하면 무섭잖아.
아 형님이 그치 정색하니까 무서우니까 그거를 이용하자고요.
아소리 형이 저희한테는 아직 화를 단 한 번도 내지 않았고 언제나 좋은 형인데 진짜 한번 딱 정색하면 좋을 것 같기는 해.
Physical Garment Store 맞아?
영어 공부 아예 안 하시는구나 형님.
아니 이거 맞잖아. 안 맞다, 안 맞잖아.
아니 physical garments.
제대로 읽어보세요.
어?
Physical Garments.
Garments야?
여기 팝업 행사 갔다 왔어요 저희가.
그러니까 너희 막 여기서 막 턱걸이하고 막 하던데?
안녕하십니까.
야, 아소리 형 왔는데 왜 이래 늦게 와요 또.
네, 푸합. 빨리 오라 했잖아 양교야.
안녕하십니까.
역시. 아, 역시 우리 양교. <laughs> 인사를 저렇게 해야 돼.
아, 팔씨름 족밥.
와, 내가 이 얘기 안 해?
아, 똑똑하잖아.
아니 근데 아소리 형이 진짜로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또 맨날 다 양교 아예 양교가 뭐 세 이러는데 막상 붙어보면 다 발리잖아.
괜찮아, 그래, 한번 해봐.
에이, 형, 나는 형한테 실망시킨 적 있어?
한번 해봐, 진짜로. 진짜 한번 해보자.
아, 그만해. 구질구질하게 두세 번 해고 다 엉겼잖아.
아니 살짝 해봐 그러면 다시 한번 잡아봐. 안 된다니까.
한번 해봐, 진짜 한번 해봐, 진짜로. 한번 잡아보기만 할게.
우리 양교가 힘이 얼마나 센 거야?
자,
아니, 좀 배웠어, 내가 팔씨름 하는 사람.
아, 세긴 세.
아, 이거 왜, 야, 이겨. 뭐해.
아, 그만해. 아, 정말.
아니, 이겨야지, 확실하게.
아, 근데 아니, 아소리 형이 진짜 왜냐면 격투기나 이런 쪽에서는 1등이잖아.
미쳤네, 힘이.
그치, 싸움 실력은 1등이지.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왜냐면 레슬링이나 이거 했을 때도 힘도 어마어마한 장사란 말이야. 팔씨름도 셀 줄 알았지. 내 생각에 두 가지는 진짜 약한 것 같아. 팔씨름이랑 정력.
대단한 게 뭔지 알아? 초크 걸었는데도 버텨.
버틴다니까 내가. 한번 해볼게, 한번 해볼까? 버틴다니까. 네가 나 척 걸어봐. 버틴가 안 버틴가 보여줄게.
아, 알았어. 싸움 잘하는 게 자랑이다. 정신 차려.
와, 팔씨름 하나 이겼다고 사람들이 팔씨름 세면 힘이 세다고 착각을 하잖아. 근데 팔씨름과 힘은 다르다. 이걸 느끼게.
아, 변명하지 마.
야, 아소리 형 이 팔은 떨린다. 야, 이 정도 자존심 많이 금간 거야, 이 정도면.
아, 참.
아, 그럴 수 있지.
변명을 몇 번 하는 거야. 아, 참. 지면 진 거야.
그만해 이제, 그만해.
그러니까 개체량도 실패하지. 변명을 몇 개 되는 거야.
아, 재밌다.
아, 참.
야, 개체력 실패다.
개체량 와.
야.
야, 양교가.
그만해, 그만해.
양교
야, 어허, 나 틀린 말 했나?
그만해 이제.
어?
예!
야, 양교 오늘 날 잡았다.
야, 잘한다. 야, 더 해봐, 더 해봐.
<laughs> 어이, 이거 운동해 안 해?
아니 그만해 이제, 그만해. 야, 그만해 이제.
어?
그만해.
까불면 후두부 쳤다. 어?
야, 우리 양교 짱! 짱!
너무 기절해가지고 여기 벌벌 기고 싶어? 어?
그만하라. 그만하라고 해.
또 정신 잃고 싶어?
알았어, 그만해 양교 이제. 그만해.
아, 참.
알았어, 웃겨. 너무 웃겼어. 잘했어, 잘했어. 그만해 이제, 그만해.
어이, 왜 이래?
그만해 양교 이제.
빅토리! 합의 빅토리! 합의 빅토리! 합의. 아, 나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아니 그때 뭐지, 호텔 직원 합의 멘트는 도대체 드립은 어떻게 친 거야 그거 다? 어?
그만해 양교. 알았어, 재밌어. 너무 너무 너 개그맨이야. 형 알았어 이제 그만해, 그만해.
여기 우리 홈그라운드야. 내 말 따라해.
그만해 양교. 그만해 이제 그만해. 재밌어, 너 재밌어. 재밌어, 알아. 그만해 이제.
이제 그만해.
그만해?
아니 잠깐만, 너 잠깐만 그 안에 들어가 있어.
에이.
얘기 좀 잠깐 해.
예?
양교랑 이야기 좀 하려고 그러니까 잠깐 들어가 있어. 근데 잠깐 앉아. 들어가 있으라니까.
내가 들어가면 들어가야 돼?
나 진짜 들어가 있으라니까. 장난인 줄 아네.
알겠습니다.
왜 그래? 아, 왜 그래요?
들어가, 들어가. 잠깐만 이야기 좀. 니랑 나랑 형 동생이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거 맞는데 선이 있는데 이게 좀 선을 이렇게 왔다 갔다 막 넘고 막 그러잖아. 그러니까 이야기 좀 잠깐 하려고.
아니 그냥 형 저도 양교한테 재밌게 시키고 그래서 저는 예.
아, 그건 아는데 잠깐 들어가 있어. 이야기 좀 할게 내가. 너희가 막 이렇게 뭐 욕하고 장난치고 이런 거는 나도 어느 정도는 받아줄 수 있는데 이제 양교가 막 너무 넘어버리니까 선을 이렇게 안 해야 될 말도 있고 하잖아. 근데 좀 선을 너무 넘는 것 같아서 얘기 좀 잠깐 할 테니까 잠깐 들어가 있어.
잠깐만 들어가자.
예, 저희도 좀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그런 거 아니라니까. 아니 놀고 이런 거 재밌지. 근데 이제 안 해야 될 말도 있잖아.
죄송합니다.
아니야, 들어가 있어. 뭐 내가 개그맨도 아니고 너희 개그맨끼리는 막 해 그렇게. 근데 나는 개그맨이 아니잖아. 그잖아. 앉아봐. 난 개그맨이 아니잖아.
형 지금 근데 개그맨 아니에요?
계속 장난치지 말고. 나 지금 나는 개그맨이 아니잖아. 씨, 개그맨 새끼들은 좀 애를 늦자고가 없어. <clears throat> 적당히 해야지. 야. 하다 하다 계속 선을 존나 넘어. 같이 장난치고 욕하고 뭐 이런 건 내가 뭐 이해한다 치지만 뭐 안 해야 될 얘기를 해. 아, 때려서 존나 열받네 진짜. 아,
죄송합니다.
내가 너희를 때리냐? 어? 아니잖아. 말대꾸 하지 말고. 뭐 하는 거야?
아, 저는 그게 아니라 그 형님이 전에도 이렇게 편하게 해주시고 해가지고 그때도 편하게 해도 된다라고 말씀하셔서 저는.
편하게 하는 거랑 막 나가는 거랑 다르잖아, 이 도라이 새끼야. 아, 진짜. 이게 편하게 하는 거야? 너희 엄마 아빠한테도 그러냐? 어? 엄마 아빠가 편하게 해주면 뭐 욕하고 막 다 해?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뭘 울어? 뭘 잘했다고? 도라이 새끼네 이거. 톡해. 아, 진짜 미안해. 알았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화장실 진짜 미안해. 그게 아니라 진짜 미안해. 그게 아니라 빨리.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나와봐. 잠깐만 나와봐. 잠깐만 나와봐. 둘기야, 초록아, 잠깐만 나와봐.
예.
어. 왜? 빨리. 뭐야 이거?
뭐야?
아씨, 어떡하냐?
아, 뭐예요 이거? 물? 눈물이에요?
좀 작아.
오줌 쌌다고요?
어떡하네.
예.
아유, 형, 아니 뭐 이래 세게 갈고요.
양교 괜찮아? 양교야!
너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지.
아니 너무 세.
야, 괜찮아?
괜찮아? 아, 야! 아솔이 형이랑 너 놀리려고 장난친 거야.
나가 나가
야,
아니, 아솔이 형이랑 놀리려고 장난.
나가라고!
야, 너 진짜 아.
아니 야, 아니 아소리 형이랑
나가라고!
마음이 원래 그런 게 아니, 진짜 그런 게 아닌데 형이 약간 장난친 거야.
아, 아솔이 형, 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진짜 미안해. 진짜 아니 진짜.
아, 동생한테, 나 동생 오줌 싼 거 나 또 처음 보네.
아니 얼마나 뭐라고 하셨으면.
바닥 촉촉해.
아니 그냥 아니 적당히 그냥 놀리고 그냥 끝내자니까 왜 형 계속 그래요?
어, 나한테도 오줌 싸겠다 이거.
그게 아니라 형이 원래 이게 그게 아니라 얘네들이 나한테 너를 좀 세게 혼내달라고 이렇게 장난을 친 거야. 나한테 말을 한 거야.
아니 근데 우리도 이 정도 세게 할 줄은 몰랐지.
그래서
아니 너무 무섭게 하니까 나도
둘기가 제일 나한테 막 해달라고 했거든.
아니 나 같으면
막 욕도 하고 막 때리라고 그렇게까지 막 하래.
아, 아솔이 형 이렇게 안 봤는데, 아, 너무하네 진짜.
진짜 미안. 괜찮아?
양교 괜찮아?
괜찮아?
아, 양교 얘 마음 여리네요 형님.
형 아니 애 아빠인데 오줌 지려가지고 지금 큰일 났네.
야.
아, 진짜
바지랑 다시 할 거야.
아, 왜 그래?
김 풀어 진짜. 그게 형 원래 막 그렇게 세게 하려고 했던 게 아니었어. 얘네들이 장난쳐달라고 해서 장난친 건데 그렇게. 진짜 미안.
알았어, 알았어.
형 진짜 미안.
아, 됐어.
용서해줘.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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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용서해줄 거지? 용서해줄 거지?
아니, 유주도 오줌 못 가리고 양교도 못 가리고 이렇게 못 가?
아, 나도 못 가리네. 굉장히 두 배 고생하겠네.
아니.
진짜 미안 진짜. 형 용서해줘.
아, 됐어요.
한번 양해 괜찮아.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 힘 세다. 진짜 힘세다. 와, 깜짝 놀랐어.
아, 둘이 아, 알아서 잘 마무리하세요. 전 모르겠어요.
아, 네가 시켰잖아. 새끼 빨리 와 같이.
내가 언제 시켰어요? 내 형이 시작할 줄 몰랐지.
아니 우리가 양교 겁만 주라 했지 오줌 지르라고는 안 했잖아요.
빨리 와가지고 무릎 꿇게.
아 뭘 뭐.
진짜 미안. 괜찮아.
아니, 하다못해 이제 나 이 나이 먹고 오줌까지 지르고 안 했어요, 형님. 됐어요.
아, 나 지금 그렇게까지 할 줄 몰랐어 진짜로.
아, 내가
한번 와, 힘 진짜 세다.
아솔이 형 양교 저 기저귀 보내주세요 집으로.
아, 진짜 보내줄게. 진짜 보내줄게.
성인용으로 좀 보내주세요. 아니 양교 쪽팔리게 뭐 오줌을 참.
진짜 미안. 김 풀어. 괜찮지?
알았어, 알았어. 괜찮아. 비밀로만 해주세요. 오줌만 컸으니까 알겠죠? 비밀로만 진짜 해주세요.
아, 당연하지. 그거는 뭘 말이라고. 괜찮아? 김 풀어.
아, 진짜, 아니, 진짜 알았으니까 초크 한 번만 가능.
당연히, 당연히.
아, 진짜로.
어, 해, 막 해. 세게 해. 막 미친 듯이 해. 막 그럼.
아 존나 아파.
뭐야 이게? 뭐야? 나 놀린 거야?
이야.
내가 당한 거야?
와, 아!
와!
나 진짜 어깨 너무 아파.
아니 오줌 뭐냐고 오줌.
오줌.
아 진짜 오줌 지린 줄 알고 진짜 존나 깜짝 놀랐네.
형, 나 앞으로 이런 거 시키지 마. 나 진짜 아까 진짜 쫄았어.
아, 어깨 아파. 아.
아, 근데 양교가 아까 전에 아소리 형한테 진짜 약 올리는 거 잘하긴 하더라. 아, 왜요?
아소리 형은 나 진짜 맞아, 우리 앞에서 화 절대 안 내잖아.
바로 아까 바로
근데 나 그거 보고 조금 감동했어. 아소리 형이 양교 운다고 우니까 무릎까지 꿇어가면서 미안하다고 바로 이렇게 하는 모습.
아니 그것도 있고 형들 사실 아까 나 저 혼날 때 이 형이 야, 그 중에 아 미안하니까 일단 화장실부터 가라고 탁 해가지고 나 감싸주려고 이렇게 하더라고.
아소리 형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
아니 나이 한 40 돼갖고 이게 쪽팔리냐 오줌 싸고 존나 수치스러울 거 아니야.
야 상남자긴 하다.
나 진짜 놀라가지고.
야, 우리 아소리 형 식사랑 커피 대접해라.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